사랑하니까 통장 주세요.
제비 물러나간다.
안녕하세요. 하루오빠. 전 27살 안여자입니다. 요즘 JBTV에 빠져버렸어요. 아, 고맙습니다. 제 고민은 최근에 만난 남자친구랑 1년 정도 사귀었는데
현장님 구독 감사합니다.
결혼 이야기가 나와서요. 남자친구가 됨됨이가 괜찮아서 저도 결혼 생각까지 하고 있는데요. 오빠, 근데 문제는 이게 아니에요. 진짜 문제는 제가 20살 때부터 24살까지 동거를 했는데 이 부분을 솔직히 이야기해야 하나 싶어서요. 하자니 헤어질까봐 무섭고 안 하자니 마음이 찜찜하고 그래요. 하루 오빠, 현명한 방법 없을까요? 예전에 동거를 하셨었는데 지금 만나시는 분이 한 1년 정도 되셨나봐요.
신순아님 구독 감사.
이쁘다 이쁘다 해주니까 얼어 뒤질려니 그만해. 너 이제 가 집에. 애새끼가 이쁘다 이쁘다 해주니까 하늘 높은지 모르고 기어오르고 있어. <laughs> 내 맘이지롱. <laughs> 아, 텐션 다 끌어놨어. 빨리 고향으로 안 가 너? 어쨌든 최근에 만난 <laughs> 남자친구랑 1년 정도 됐는데 말할 필요는 없다. 계속 좀 올려주세요. 이게 한 5, 6분 정도 모아야 이 컨텐츠 한 편이 나간단 말이에요. 이 컨텐츠 잘 짜놔야 방송 올리면 하루 2,000원부터 <laughs> 이 박리다매로 쭉쭉 팔아야 된단 말입니다. <laughs> 하지만 모든 비밀을 까놓고 사는 부부가 얼마나 많을까요? 예, 맞습니다. 네. 쭉쭉쭉쭉쭉쭉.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될까요? 지금이 더 중요하니까요. 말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웃기네 오늘. <clears throat> 동감이에요. 저도 남편이 모르는 게 비밀이 몇 개 있지요. 사연자님, 절대 얘기하지 마세요. 절대 득이 될 일이 없어요. 남자들 다 이해한다고 하지만 속으로는 안 그럴 거예요. 그러니 이야기하지 마세요. 절대로. 설마 이 방송 부부가 같이 보는 분 있나요? 부부도 연인도 다 오픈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서로 비밀도 있는 거고 굳이 서로 지금 하는 사랑 알아서 좋을 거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사람이란 듣기 전과 듣고 나서는 마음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이 계속 불편하실 거예요. 서로를 위해서 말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남친이 솔직하게 다 말했는데 괜찮다고 했는데 마음에 계속 남더라고요. 아, 그러셨구나. 이런 거 한 짤? <laughs> 머릿속은 좋은 쪽으로 생각 안 하죠. 판도라의 상자는 열지 마세요. 진짜 저도 항상 궁금해서 열어보고 항상 후회해요. 얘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생각보다 내로남불 오져서 본인이 동거 경험 있더라고 하더라도 내 남친이 동거 경험에 대해선 또 생각이 다를 겁니다.
정확한 너의 그 피드백을 얘기를 해. 어디서 건방지게 나한테 지적질이야. 300초 더 쉬고 있어? 내 마음이지. <laughs> 아, 재미지다. 넌 지금 이 사연을 얘기를 했는데 고작 한다는 얘기가 300초 끝났어. 이거밖에 안 돼? 굳이 이야기할 필요가 있을까요? 싸우거나 서로 안 좋은 일이 있을 때에는 이런 얘기가 꼭 나오더라고요. 무덤까지 가지고 가세요. 저도 굳이 오픈할 필요는 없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사람이 간사해서 상대방의 치부가 가끔은 공격의 무기로 나올 때도 있으니까, 네. 웬만하면은 좀 얘기 안 하는 게 신상에 이로울 수 있죠. 네. 왜냐면 결혼까지 할 거라면, 연애라면 상관없는데 지금 1년밖에 안 사귀었는데 4년을 만난 친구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아마 실망할 수도 있을 거예요. 입장 바꿔 생각해보세요. 남친이 옛날 동거했다고 얘기하면 어떤 마음이실지. 지나간 과거는 돌이킬 수가 없고, 그렇다고 결혼할 사람한테 굳이 이야기할 필요는 없으실 듯. 아, 죄송합니다. 예. 제가 좀 무례했죠, 신순아님. 제가 좀 무례했죠. 아, 장난 꼭 그렇게 치려고 했던 건 아닌데 혹시나 감정이 좀 상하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예. 제가 혹시나 무례했다면 죄송하다고 말씀드릴게요. 예. 한번 말씀해 보시면 제가 오늘 나머지 시간 동안 신순아님하고 좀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아니에요. 어떻게 제가 신순아님을 무시합니까? 좋아해서 그래요. 좋아해서. 네. 자꾸 딴 분들하고 얘기하는데 자꾸 제가 신순아님 글만 보게 되잖아요. 너무 매력 있으시니까 참 어쩔 수가 없나 보네요. 그 신순아님 매력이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저는 이 채팅방에 신순아 씨밖에 안 보여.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나 책임질 거야? 어? 내 인생 책임질 거냐고. 네가 왜 질려? 너밖에 안 보인다니까. 너밖에 안 보인다고. 아직도 날 모르겠어? 아직도 날 모르겠냐고. 내 마음 모르겠냐고. 너 지금 물어보잖아, 내가. 내가 오늘 여기서 스트리밍 틀어가지고 돈 벌어서 우리 킹크랩 먹기로 했잖아. 응? 어. 프사 바꾸니까 반했어. 난 너가 이렇게 이쁜지 몰랐잖아. 응? 우리 만나. 응? 순아야, 우리 만나. 나 우리 그 스트리밍 끝나고 우리 만나. 응? 응?
연변으로 와. <laughs> 너도 이상해, 이년아. <laughs> 아, 빵빵 터졌네. 아. <laughs> 연변으로 와. 어?